이제 몸, 몸고생은 좀 했지만 그때 돈은 좀 버셨죠?
네.
오케이, 오케이.
면은 벌어요.
오케이. 면은 돈을 버신대요. <laughs> 즉석 우동 짜장을 우리 사무실에서 한번 오늘 한번 시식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우리 여기 안셰프, 안셰프가 워낙 국물, 국물을 잘 내고 요리 규제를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기존의 우동 짜장보다는 좀 더 업그레이드 형태로 한번 시식을 해볼 겁니다. 뭐 먹고 싶 먹고 싶으시더라도 뭐 그건 다 나중에 드시고요. 우리 우리가 한번 먹어보게 먹어보겠습니다. 우리 저기 조군 조군이 우동 짜장이 요새 한 네 군데 가시지. 네, 한번 평가 좀 해주세요. 네. 면은 저희가 그 자가제면 할 수 있는데 오늘은 일단 그냥 그 기존 기존 제품 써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분명히 우리 게 더 맛있을 거야. 이 우동 짜장이. 국물이 약간 고급지네. 국물 원가 뭐 이거 다 합해서 단무지까지
면을 제외하고 고면까지 다 하면 오백 원 좀 밑으로 내려.
오백 원 밑입니다. 이거를 저희가 그 일산에서 작은 돈가스집 하신 분한테 가르쳐 드릴 건데 일산에 아주 깔끔한 국물에 즉석 우동 짜장 탄생하겠죠?
참 굵기가 이렇게 굵은 거보다 이것도 좋은 것 같아요.
다음에 짜장입니다. 자, 말씀드린 게 이 짜장, 이 짜장은 정식의 중국집 짜장은 아니고요. 아까 이, 저 즉석 우동 짜장 그 약간 캐주얼 짜장, 그 분식집 짜장입니다. 짜장면은요, 돼지고기 후지 쓰기 때문에 이거 좀 많이 넣어주시면 좋아요. 후지가 뭐 심지어 어떤 경우는 이천 원대예요. 자, 이제 먹을 만한 즉석 우동 짜장집 탄생하겠는데 면을, 면을 말이에요. 자가제면 하면은 일 인분에 이백 원인데 요런, 요런 그 기존 생면 쓰지 않습니까? 그 오백 원 정도 되더라고요, 현재. 근데 삼백 원 캡이 있는데 일이 너무 벅, 벅찰 것 같으면 좀 받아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오늘 저희 사무실에서 마침 저기 즉석우동 짜장 원하시는 그 돈가스집 대표한테 저희가 가르쳐 드리려고 저희가 한번 개발을 해봤어요. 어쨌든 그 기존에 즉석우동 짜장 하신 분한테 좀 죄송한데 <laughs> 이게 좀 많이 더 맛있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즉석우동 짜장도 손님 입장에서 조금 현재보다는 약간 레벨이 올라갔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그랬지 않습니까? 때우는 식사가 아니라 든든한 식사. 그런 개념으로 접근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얘기를 화성으로 하셔도 되고요.
지금 어떤 거 하고 계신 거예요?
어, 외식 경영에서 즉석 우동 짜장 메뉴 교육 중에 있습니다.
혹시 이게 비법 같은 걸 알려주실 수 있나요?
어, 비법은 그렇게 특별한 건 없는데 비밀입니다.
좀 이 면 관리하는 게 처음에는 좀 쉽지 않았어요.
그래도 해야지. 아, 조리하는 모양이 좀 이뻐지면 안 될까?
그래서 항상 그 연구소 말을 하는 후추 같은 거
네.
이거 하는 사이에 예, 이거 하시면 돼요.
그럼 그 후에는 냉장고
냉장고가 있어요. 정육점에 하면 썰음을 주고 그러면 아마.
여기서 데워서 나가는 거니까.
네모나게 모양 잡아주면서 서로는 밟다가 한번 접고 해서 예, 예.
네.
이렇게 잡아가지고 예, 네, 조절해주세요. 놓고 이대로 하고 면이 달라서
맛있어요.
맛있으세요?
네. 식감 차이도 있고 여, 이거 한 게 더 탱탱하고 다른 데는 약간 탱탱한 것보다 약간 불었다? 그 느낌이 더 강했어요. 그다음에 밀가루 향도 많이 났는데 이 면은 밀가루 향도 거의 잘 안 나요.
솔직히 이제 다른 데서 먹어봐도 그렇고 별로 어려운 것 같진 않았어요. 근데 막상 와서 배워보니까 이제 육수 하는 거서부터 면 뽑는 거서부터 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쉬운 건 아니구나 이제 생각을 했고요. 확실히 숙성을 해서 먹으면 제일 맛있었고요. 제조된 면하고 바로 비교를 해보니까 제조된 면은 못 쓸 것 같아요. 네. 알려주신 대로만 셰프님께서 그대로만 이제 적용해서 한다면은 잘 될 것 같습니다.
대박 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번에는 제가 뭐를 말씀드리냐면요, 지금까지 저는 그 외식업에서 그 부진한 식당들, 안 되는 식당들 경영 개선 일을 제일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나름의 제가 현실적인 대안을 좀 많이 던지는 편입니다. 이 시기에 가장 적합한 아이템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즉석 우동 짜장입니다. 이제 즉석 우동 짜장 혹은 기계식 우동 짜장이라고 그러는데, 이 아이템에 대해서 생각보다 모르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왜냐면 이 업계에서 약간 마이너한 아이템이거든요. 제가 이, 이 아이템에 대한 제가 특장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역시 우동이란 메뉴가 해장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국물을 먹는 개념도 있지만 술, 마시, 술 마시는 분들이 해장을 위해서 이 즉석 우동 짜장집에 편안하게 다가갔을 수가 있을 겁니다. 두 번째, 어, 제가 그 방배동에 있는 즉석 우동 짜장집을 가, 가, 가보면요, 고객의 비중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가 택시 기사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택시 기사분들이 한 끼 식사로 혹은 출출할 때나 새벽에 끊임없이 옵니다. 그래서 기사식당들의 지지를 받는 즉석 우동 짜장입니다. 세 번째는, 어, 요거는 사실 요즘 같은 시기하고 겨-, 걸맞는 건데, 지금 소비자들이 주머니 사정이 없다 보니까 좀 그 부담 없고 편안한 식사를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그 어떤 식당, 어떤 즉석 우동 짜장을 갔더니 젊은 여성 직장인이라든가 청소년들이 많이 오더라고요. 가볍게 간이식. 간이식이라는 거는 제대로 된 식사는 아닐지 몰라도 일단 때우는 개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가 가장 중요한 건데, 누구나 부담 없이 편하게 쑥 들어옵니다. 일단은 이 즉석 우동 짜장이 가, 갖고 있는 가장 강점이 뭐냐면 사천 원이란 가격이라든가 밖에 그 외부 파사드가 그냥 편안하게 나갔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이 아이템의 제일 강점이자 그 해결책이 뭐냐면 이건 회전율이 끊임없습니다. 두 시에도 오고 세 시에도 오고 네 시에도 오고 계속 오는, 누구나 부담 없이 편하게 올 수 있는 쑥 진입하는 장점이 있죠. 또 다섯 번째, 보, 보통 요즘에 보면 혼자서 식사하실 때 보면 그 혼자서 가서 점심에 붐비는 시간에 좀 부담스럽거든요. 근데 이 아이템은 혼자 가도 전혀 부담이 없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요즘에는 일 인 고객들이 계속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여섯 번째, 이것도 상당한 강점인데, 보통 이 가게를 차리신 분들의 가게를 보면 권리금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외진데 대로변에 주차가 한 서너 대 정도? 뭐 많은 다다익선이죠. 주차가 될 수 있는 데서 한, 한다 그러면 택시 기사분이나 운전하신 분들이 와서 가볍게 주차하고 약 십 분 정도 머물다 가는, 투자비가 적게 드는 컨셉입니다. 일곱 번째, 이것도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요. 일곱 번째, 우동 짜장이란 투탑으로 판매하다 보니까 그 매출 밸런스가 굉장히 균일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뭐 예를 들면 겨울에는 우동이 많이 나갈 수가 있고요. 또 어떤 경우는 짜장면이 좀 더 맛있을 경우에는 짜장면 선호도가 높은데, 방배동에 있는 기사식당 같은 경우는 우동 판매 비중이 훨씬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동 짜장이나 양대 산맥이 탁 세게 끌고 갈 수 있는 투톱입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짜장면은, 어, 하루에 우리나라 소비자들이 약 백만씩 이상 먹는다 그러는데 외식 면식 시장에서 가장 많이 먹는 국수가 짜장면입니다. 그래서 그, 그런 강점을 지니고 있죠. 여덟 번째, 사실은 요새 코로나 때 요 강점은 빠졌는지 몰라도 아까 방배동에 있는 그 즉석우동 짜장면집 같은 경우는 새벽에 기사분들이 출출한 분들이 많이 오시고요. 또 하나 주당들이 또 해장하러 많이 옵니다. 그래서 이십사 시간 영업이란 굉장히 큰 강점을 갖고 있고요. 그 지금 이 가게는 당연히 열 시 이후에 영업을 못하기 때문에 새벽 다시 다섯 시부터 영업을 하는 걸 보면 매출이 아직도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홉 번째, 결국 이거는 자, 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즉석 우동 짜장에 대해서 그 오히려 모르신 분이 많다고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역으로 이건 뭘 말씀드린 거냐면 이거는 사, 사실은 좀 마이너 아이템입니다. 외식장에서 좀 약간 마이너 아이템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지금 같은 시기에 어떻게 하든지 내 가게가 살아날 수 있는 생존의 아이템이기도 합니다. 현재 상황도 여러분 체크하셔야 되겠죠? 일단 워낙 가격이 사천 원씩 저렴해 가지고 소비자들이 맛을 따지지 않더라고요. 사실은 현재 즉석우동 짜장면 중, 짜장면 파는 저, 식당 중에서 그렇게 퀄리티 있게 맛있게 제공하는 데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맛을 따지지 않기 때문에 편안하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역시 머무는 시간이 십 분 이내입니다. 후딱 먹고 후딱 하다 보니까 저는 이거 진짜 잘하시는 분 같으면 하루에 이십 회 정도 가능하다고 보고 있어요. 세 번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시간에 구애 없이 계속 찾아오더라고요. 아까 택시 기사분들이 열두 시, 한 시 식사 시간 놓쳤을 경우에도 두 시, 세 시, 네 시 와가지고 약간 때우는 개념으로 식사를 하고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가게가 풀로 돌 수 있는 강점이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신길동에 있는 우동짜장집 같은 경우는 요즘 코로나 때문에 혼자 운영하는 경우를 바-, 제가 봤었는데요. 어, 혼자서도 쳐낼 수 있습니다. 작은 사이즈에서. 그 혼자서도 그 돈도 받고 식사도 제공하고 그런 시-, 시스템이 돼 있더라고요. 단 이건 숙련도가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뭐 어차피 현재는 이십사 시간 영업이 불가하지만 방배동 기사, 방배동에 있는 즉석우동 식당을 사례를 보면 알듯이 새벽 다섯 시부터 또 다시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영업시간 일곱 시간 줄어드는 단점은 있지만 만약, 만약에 코로나가 끝났을 때는 이 강점을 다시 살릴 수 있을 겁니다. 여섯 번째, 현재로서는 즉석 우동 짜장은 강남에 있든 경기도에 있든 뭐 강북에 있든 현재는 거의 사천 원 균일로 지금 책정되어 있습니다. 사천 원을 받아도 충분히 수익이 많이 남습니다. 제가 예전에 대구에 있는 미도반점이라는 중국집을 갔었는데 그땐 짜장면 이천 원인데 지금 이천오백 원 받는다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어쨌든 뭐 여러분들 알다시피 저렴한 가격을 받아도 수익은 충분히 남습니다. 그러나 새롭게 여러분들이 즉석 우동 짜장면, 짜장을 할 경우에는 대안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일단은 현재 우동 짜장들이 저-, 전반적으로 그 맛에 대한 평가가 좋은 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지금보다는 전 한 단계, 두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싸지만 맛있는 집이라는 그, 저, 저 캐치프레이즈가 중요한데요. 돼지고기 후지 같은 경우는 지금 원가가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좀 많이 넣어주고 갈아서 넣어줘가지고 약간 유닛짜장 스타일 있지 않습니까? 유닛짜장 스타일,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어, 면발은 가급적 가늘게 뽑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이것, 이것도 시간 싸움이다 보니까 면발을 가늘게 뽑아가지고 빨리 신속하게 제공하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 또 하나, 이것도 보면은 면발이 가는 게 큰 단점이 되진 않은 것 같아요. 오히려 편안하게 먹을 수 있는 강점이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저는 요, 요거는 부드러운 면발보다 탄성을 되게 중요시 여겨요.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 소비자들은 대체로 면발이 탱글거리는 걸 좋아하는 가-, 특징이 있고요. 또 하나, 이것도 포장 매출이 좀 있습니다. 포장 매출이 있다 보니까 면이 좀 탄성이 있어가지고 한 이십, 삼십 분 지나도 먹을 수 있는 면의 탄성을 유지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전분 같은 거를 적절히 사용하면 좋겠죠. 자, 그 다음에 어, 국물이 시원하지만 그 해장 개념에서는 저는 우리나라 그 특히 그 성인 소비자들이 거의 팔, 구십 퍼센트는 칼칼한 걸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매운맛 정도를 적절하게 넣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아까 이게 지금 우동, 즉석 우동 짜장을 아까 때우는 개념 혹은 출출할 때 먹는 식사라고 얘기했지만 좀 더 푸짐하게 퀄리티 있게 제공해 가지고 때우는 식사가 아니라 한 끼 든든한 식사로 탈바꿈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기존 점포들은 벌써 인지도라든가 단골이 있으니까 그렇게 하겠지만 새롭게 하신 분들은 사천 원이라도 든든한 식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요런 것들이 그 즉석 우동 짜장을 하다 보면, 하다가 좀 더 이제 나중에 그 뭐랄까 가게가 좀 더 성장했을 때는 뭐 수유리 우동집이나 미아리 우동집 같이 좀 더 진화하는 식당들, 뭐 김밥이 붙는다든가 식사가 붙는 개념으로 좀 더 진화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좀 영세한 즉석 우동 짜장을 하더라도 내가 열심히 하다 보면은 자, 수유리 우동집이나 미아리 우동집은 좀 프랜차이즈까지 하고 있거든요. 좀 더 성장된 컨셉으로 상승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아이템이 백 퍼센트 성공한다 보장은 아, 아, 제가 말씀 못 드리지만 대체로 이건 망하지는 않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즉석 우동 짜장은 바로 생존의 아이템입니다. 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